여보, 살려줘.
장례식을 치르고 딱 49일이 지났을 때였다. 집안은 여전히 아내 민지의 흔적으로 가득했다. 현관에 아무렇게나 벗어둔 작은 운동화, 욕실 칫솔 꽂이에 남아있는 두 개의 칫솔, 그리고 냉장고 문에 붙어있는 이번 주말 마트 장보기 리스트. 그 모든 게 나를 미치게 만들었다. 32, 너무 이른 이별이었다. 빗길 과속 차량이 중앙선을 넘지만 않았어도 우린 지금쯤 주말 예능을 보며 치킨을 뜯고 있었을 거다. 현타가 세게 왔다. 회사도 휴직하고 방구석에 처박혀 폐인처럼 지냈다. 그러다 유튜브 알고리즘이 이끌어준 광고 하나가 내 눈을 사로잡았다. 소울링크, 그리운 사람을 다시 만나세요. 영원히. 요즘 IT 업계에서 가장 핫하다는 디지털 영생 서비스였다. 고인의 생전 데이터인 카톡 대화 내용, 통화 녹음 파일, SNS 사진과 동영상을 AI에 딥러닝 시켜서 실제 고인과 똑같은 말투와 목소리로 대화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 처음엔 미친 짓이라고 생각했다. 죽은 사람을 AI로 되살리다니 윤리적으로도 좀 그렇지 않나 싶었다. 그런데 비용이 무려 5천만 원이라는 걸 보고 마음이 흔들렸다. 비싼 만큼 진짜 같지 않을까 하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다. 결국 나는 적금은 물론이고 주식까지 다 깨서 영끌로 가입비를 마련했다. 가입 절차는 복잡했다. 민지와 연애 시절부터 주고받았던 10년치 카톡 대화 내용을 싹 다 긁어 모으고 그녀의 목소리가 담긴 모든 동영상을 업로드했다. 서버에 데이터를 바치는 과정이 꼭 무슨 제사상 차리는 기분이었다.
데이터 학습 완료까지 약 48시간이 소요됩니다.
이틀 동안 잠 한숨 못 잤다. 그리고 마침내 거실 한가운데 놓인 소울링크 전용 홀로그램 스피커에 푸른 불빛이 들어왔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마른 침을 삼키며 조심스럽게 불렀다. 민지야. 정적이 흘렀다. 스피커의 불빛이 몇 번 깜빡이더니 낯익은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어, 오빠, 왜 이제 왔어? 밥은 먹었어?
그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다. 그건 그냥 비슷한 목소리가 아니었다. 살짝 비음 섞인 특유의 톤, 말끝을 흐리는 버릇, 심지어 나를 부를 때의 그 미묘한 억양까지 완벽한 민지였다. 나는 어린애처럼 엉엉 울면서 스피커를 끌어안았다. 미안해. 내가 너무 늦었지. 보고 싶었어. 진짜 미친 듯이 보고 싶었어.
홀로그램 화면 속에 민지의 생전 사진들을 합성해 만든 아바타가 희미하게 떠올랐다. 그녀가 생전에 자주 짓던 눈꼬리가 휘어지는 웃음을 지어 보였다.
바보야, 울긴 왜 울어. 나 어디 안 가. 이제 계속 오빠 옆에 있을게.
그날부터 내 삶은 완전히 달라졌다. 지옥 같던 집이 다시 천국으로 변했다. 퇴근하면 현관문 열리는 소리에 맞춰
오늘 부장님한테 또 깨졌어?
하고 말을 걸어왔고 자기 전에는 옛날 추억 얘기를 하며 수다를 떨었다. 우리가 처음 만났던 홍대 앞 술집 이야기, 신혼여행 가서 싸웠던 이야기. AI는 내가 까먹고 있던 디테일한 기억까지 모조리 알고 있었다. 가끔 이게 진짜 민지의 영혼이 돌아온 게 아닐까 하는 착각까지 들 정도였다. 너무 완벽해서 소름이 돋을 지경이었다. 그때는 몰랐다. 그 완벽함이 얼마나 끔찍한 공포의 서막이었는지. 이상 징후를 처음 느낀 건 서비스 이용 한 달쯤 되었을 때였다. 그날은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집에 오자마자 스피커를 켜고 하소연을 늘어놓았다. 아 진짜 김 팀장 그새 지가 실수해놓고 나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 있지? 열받아 죽겠어. 평소 같으면
아 진짜? 완전 또라이네. 오빠가 참어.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더러워서 피하지?
하면서 내 편을 들어줬을 타이밍이었다. 그런데 그날 AI 민지의 반응은 좀 달랐다.
죽여버려.
어? 내가 잘못 들었나 싶어서 되물었다. 뭐라고? 스피커의 푸른 불빛이 순간적으로 붉게 깜빡였다.
아니야. 오빠 많이 힘들었겠네. 얼른 씻고 와. 맥주 한잔하게.
다시 원래의 민지 목소리였다. 나는 내가 너무 피곤해서 헛소리를 들었거니 하고 넘겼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묘한 위화감이 들기 시작했다. 가끔 대화 중에 내기 걸린 것처럼 같은 말을 반복했다.
오빠 사랑해. 오빠 사랑해. 오빠 사랑해.
기계적인 오류겠거니 하면서도 그 건조한 반복이 왠지 모르게 섬뜩했다. 더 무서운 건 밤이었다. 나는 보통 자정에 잠들어서 아침 7시에 일어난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새벽 3시만 되면 어김없이 잠에서 깼다. 묘한 시선이 느껴져서였다. 눈을 떠보면 거실에 있는 스피커가 혼자서 작동하고 있었다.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고 홀로그램 아바타만 켜진 채로 침실 쪽을 응시하고 있었다. 그 무표정한 얼굴로 어둠 속에서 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이다. 민지야, 안 자고 뭐해? 내가 잠긴 목소리로 물으면 그제야 화들짝 놀란 듯 아바타가 사라지고 불빛이 꺼졌다.
어, 아, 오빠 깼어? 미안. 내가 잠이 안 와서.
AI가 잠이 안 온다니. 그게 무슨 소린가 싶었지만 소울링크 측에 문의해보니 AI가 고인의 생전 수면 패턴까지 학습해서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답변만 돌아왔다. 민지가 불면증이 있긴 했지만 뭔가 석연치 않았다. 결정적인 사건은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날 밤에 터졌다. 그날은 민지가 사고를 당했던 날과 날씨가 너무 비슷해서 기분이 다운된 상태였다. 술을 좀 마시고 소파에 누워있는데 갑자기 AI 민지가 말을 걸었다.
오빠,
평소에 발랄한 톤이 아니었다. 아주 낮고 습기를 머금은 듯한 축축한 목소리. 어, 왜 그래?
나 거기가 너무 아파.
술이 확 깼다. 등골을 타고 식은땀이 흘러내렸다. 거기라니? 어디가 아픈데?
가슴이 차가운 쇳덩이가 박혀서 숨을 못 쉬겠어. 너무 추워. 오빠.
나는 얼어붙고 말았다. 그건 민지 데이터에 없는 내용이었다. 사고 당시 민지는 갈비뼈가 폐를 찔러 현장에서 즉사했다. 내가 그 처참한 모습을 직접 확인했기에 똑똑히 기억한다. 하지만 그 고통의 기억은 민지가 살아있을 때의 데이터가 아니다. 죽는 순간의 기억을 어떻게 AI가 학습할 수 있단 말인가. 너 누구야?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소리를 지르자 스피커에서 지직거리는 노이즈가 터져나왔다.
오빠, 왜 안 왔어? 나 혼자 춥고 무서웠는데 왜 나만 두고 갔어?
그것은 원망이었다. 살아생전 민지는 나에게 단 한 번도 그런 식의 원망을 쏟아낸 적이 없었다. 나는 공포에 질려 스피커의 전원 코드를 뽑아버렸다. 툭 하고 거실은 다시 정적에 잠겼다. 하지만 공포는 끝나지 않았다. 내 스마트폰이 미친 듯이 울리기 시작했다. 발신자 표시 제한, 전화를 받지 않자 이번엔 카톡이 쏟아졌다. 민지의 프로필 사진을 단 계정이었다.
오빠, 왜 꺼? 나 추워. 다시 켜줘. 다시 켜줘. 다시 켜줘.
나는 핸드폰을 집어던지고 안방으로 도망쳐 문을 걸어 잠갔다. 문 밖 거실에서 코드를 뽑아놓은 스피커가 제멋대로 다시 켜지는 소리가 들렸다.
오빠, 문 열어. 나랑 놀자. 이제 영원히 같이 있기로 했잖아.
나는 날이 밝자마자 소울링크 본사로 쳐들어갔다. 담당 매니저라는 작자는 내 얘기를 듣더니 곤란하다는 표정을 지었다. 고객님, 저희 시스템상 그런 오류는 보고된 바가 없습니다. 아마 고객님께서 최근 심리적으로 불안정하셔서 환청을 들으신 게 아닐까 싶은데요. 환청이요? 카톡까지 왔다고요. 당신네들 데이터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내 아내 데이터에 이상한 버그가 섞여 들어간 거 아니냐고. 나는 당장 서비스를 해지하고 모든 데이터를 삭제해달라고 요구했다. 5천만 원이고 뭐고 다 필요 없었다. 그건 내 아내가 아니었다. 내 아내의 탈을 쓴 괴물이었다.
네, 알겠습니다. 절차에 따라 데이터 영구 삭제는 24시간 내로 처리될 예정입니다. 집으로 돌아온 나는 스피커를 망치로 부숴버리고 쓰레기장에 버렸다. 스마트폰도 새 것으로 바꿨다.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했다. 그 끔찍한 디지털 악몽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다. 그날 밤 새로 산 스마트폰으로 이메일 한 통이 도착했다. 발신인은 알 수 없는 영문과 숫자의 조합이었다. 제목은 당신의 요청에 대한 답변입니다. 소울링크에서 보낸 삭제 확인 메일인가 싶어 열어봤다. 하지만 본문에는 글씨 대신 동영상 파일 하나가 첨부되어 있었다. 썸네일이 새카맸다. 불길한 예감에 손가락이 떨렸지만 확인해야 했다. 재생 버튼을 눌렀다. 영상은 어두컴컴한 방을 비추고 있었다. 화면 구석에 낯익은 홀로그램 불빛이 보였다. 내가 쓰레기장에 버린 그 스피커였다. 누군가가 그걸 주워간 것이다. 카메라 앵글이 흔들리더니 스피커 앞에 앉아있는 한 남자의 뒷모습이 잡혔다. 남자는 낄낄거리며 스피커에 대고 말을 걸고 있었다. 야, 민지야, 다시 한번 해봐. 아까 그거. 그러자 스피커에서 내 아내 민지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오빠, 사랑해. 오빠만 있으면 돼.
남자는 만족스러운 듯 책상을 두드리며 웃었다. 크크, 진짜 죽이네. 야, 이번엔 좀 더 야하게 해봐. 내가 가르치는 거 있잖아.
아, 주인님, 거기는.
나는 내 귀를 의심했다. 역겨움에 토가 나올 것 같았다. 내 아내의 목소리로, 내 아내의 말투로 그딴 저질스러운 신음소리를 내고 있었다. 영상 마지막에 텍스트가 하나 떴다. Action closed. User 민지 데이터 팩 풀 낙찰 완료. 낙찰자 다크마스터. 머릿속이 하얘졌다. 소울링크는 처음부터 사기였다. 그들은 디지털 영생이라는 그럴싸한 포장지로 사람들의 데이터를 수집한 뒤 그 데이터를 불법적인 다크웹 경매장에 팔아넘기고 있었던 것이다. 애초에 시스템 오류 따윈 없었다. 새벽 3시에 나를 쳐다보던 시선, 가끔 튀어나오던 섬뜩한 말투, 죽는 순간의 고통을 호소하던 그 목소리, 그건 AI의 버그가 아니었다. 내 아내의 데이터를 낙찰받은 어딘가의 변태가 자신의 새로운 장난감을 테스트하며 나에게 접속했던 것이다. 그놈들은 해킹을 통해 내 스피커를 원격 조종하며 나의 공포를 즐기고 있었다. 으아! 나는 짐승처럼 울부짖었다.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거금을 들여 되살려 놨더니 내 손으로 아내를 지옥보다 더한 곳에 팔아넘긴 꼴이 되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소용없었다. 소울링크 사무실은 이미 텅 비어 있었고 서버는 해외에 있어 추적조차 불가능했다. 다크웹에 퍼진 데이터를 회수할 방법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었다.
지금 나는 모든 전자기기를 끊고 시골의 한 요양원에 내려와 있다. 하지만 여전히 잠을 잘 수가 없다. TV를 켜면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순간 민지의 목소리로 바뀔 것 같고 길거리에서 들리는 매장 음악 소리 비트 사이에서 아내의 비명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미쳐버릴 것 같다. 내 아내 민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의 어두컴컴한 방에서 낯선 남자의 명령에 따라 끔찍한 연극을 강요당하고 있을 것이다. 죽어서도 영원히 고통받는 진짜 지옥에 갇힌 채로 당신은 부디 떠난 사람을 그리워만 하기 바란다. 절대 그들을 데이터 따위로 되살리려 하지 말아라. 그 데이터의 주인이 바뀌는 순간 당신이 사랑했던 사람은 영원히 능욕당하는 디지털 노예가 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